오늘 또 까기 까기 까는언니. 오늘은 기적의 대파, 기적의 윤석열의 대파. 윤석열이 뜨니 875원의 기적이 일어났어요. 하나로마트에서. 근데 이게 현재 말이 안 되는 가격이거든. 지금 사과 하나가 5,000원, 지금 대파 한 단이 지금 5,000원 이러고 있는데 875원?
뭔 소리지?
자, 대파의 기적의 진실, 과연 이게 뭘까? 그거 한번 대파의 기적을 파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대파 875원이면
이게 합리적인 가격이래. 아, 기가 찹니다, 진짜. 870원 합리적인 가격. 윤석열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시장에 대해 전혀 아는 게 없네. 자, 대파의 진실 지금부터 밝혀줄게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네, 그랬는데 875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밤에 이건 안 되겠다. 확인이 필요하다. 하나로마트에 전화를 했습니다. 대파값이 얼마냐 그랬더니 어머 고객님 <laughs> 지금 할인카드 갖고 오시면 2,540원이고요. 그다음에 행사카드 아니시면 3,500원입니다.
잘 들었죠? 3,500원. 좀 전에 얘기했던 850원의 진실 3,500원. 야, 진짜 아무리 구라쟁이 입벌구 구라 윤석열 떴다 해도 이 마트 너무 장난이 심한 거 아니야? 이 국민 우렁에도 너무 우렁하네. 870, 850원? 우리가 가면 줄 거야? 주지도 않을 거잖아. 지금 하나로마트 우렁하면 되는 거야 지금? 자, 진짜 대파의 진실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지금 서민들이 먹는 대파가 얼마냐면
여러분, 850원짜리 맞습니까? 아니요! 5,000원이랍니다. 5,000원.
진짜 대파의 진실은 시장에서는 서민들이 먹는 대파 한 단에 5,000원, 하나로마트 3,500원. 하나로마트 구라쟁이 입벌개 방구라 같더니 여전히 마트도 구라를 칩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현실이고 진짜 우라통이 터져요. 안 깔 수가 없어. 이러니까 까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까로 나온 거 아니야. 우리도 이제 자, 윤석열 탄핵의 기적을 좀 보면서 우리의 진짜 진정한 대파 가격을 찾으러 가야죠. 원래 가격 지금 875원이라 하니 이 가격을 찾아서 윤석열 대파의 기적처럼 탄핵의 기적을 보여주고, 우리 김건희, 명품백 좋아하는 김건희 특검 해서 탄핵해서 끌어내려서 깜빵 보내고 깜빵의 기적, 우리 윤석열의 탄핵 기적을 보러 갑시다. 875원 대파의 기적처럼 윤석열도 깜빵으로 보내는 기적을 봐야겠죠. 자, 오늘 까기 여기서 그만 까기. 다음에 볼게요. 다음에 또 까요. 오늘은 바이.